우리는 예수 안에서 서로의 지난날을 살펴보듬고 현재를 위해서 기도하며 복된 미래를 꿈꾸며 지지하는 공동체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재미 솔솔 의미 팍팍 성경 공부 61번째 시간, 오늘은 요한복음 16장 23절에서 33절에 있는 말씀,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 16장은 예수님의 고별 설교를 다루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수님의 고별 설교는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 부분은 13장 31절부터 14장 31절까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의 핵심은 제자들로 하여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핵심을 이룹니다. 예수님은 떠나시고 제자들은 고난받는 현장에 남겨지는 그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격려하시고 위로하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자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다시 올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보혜사 성령을 그들에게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신 내용입니다. 이 첫 번째 설교는 감람산으로 가기 전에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나누는 방 안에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이제 그 자리를 떠나서 감람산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께서 하신 설교가 둘째 설교입니다. 이 둘째 설교의 핵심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하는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포도나무와 가지처럼 뗄 수 없는 관계로 연결되어 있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의지할 때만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 특별히 고난을 앞두고 있는 제자들에게 이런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설교의 마지막 부분, 그 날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하는 것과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하시는 주님의 선언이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도 제자들과 같은 형편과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23절에서 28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는 그날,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시는 그때, 성령을 선물로 보내주시는 그때, 제자들이 이제는 하지 않을 두 가지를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너희가 내게, 예수님께 구하는 것을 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또한 내가 너희를 위해서 구하는 것도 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가 직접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묻다는 말은 구하다, 이렇게 이해합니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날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는 말이 아니라고 예수님이 강조해서 말씀하십니다. 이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을 믿었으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제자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이런 설명을 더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 인물인지는 그와 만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과정과 사람을 거쳐야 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그림은 삼전도 굴욕이라고 하는 그 그림인데요. 삼배구고두례라고 하는 절차를 통해서 조선 왕이었던 인조가 청나라 그 황제 앞에 가서 절하는 장면입니다. 이 삼배구고두례는 한 번 절할 때마다 세 번 머리를 땅바닥에 찢는 예를 세 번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것은 청나라 황제나 대신들을 만날 때 예의를 표시하는 방법과 절차였습니다. 지금 이렇게 삼전도 굴욕을 경험했던 이곳에 지금 잠실에 삼전도 비가 세워져 있죠. 이 삼전도 비에 담겨있는 내용은 청나라 황제의 업적, 그 공을 치하하는 내용입니다. 우리 민족으로서는 참 비참하고 서글픈 역사이고 얼마나 지도자의 역할이 중요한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것을 여러분에게 나타내는 것은, 보여드리는 것은 어떠한 사람의 위치에 따라서 그에게 나아가는 정도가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당시 패배했던 조선왕과 승장이었던 청나라 황제 사이의 관계는 이런 엄격한 절차를 통해서 가야 했습니다. 그것은 청나라 황제가 얼마나 중요한 인물인지 그 상황에서 보여주는 예의죠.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천지를 창조하시고 천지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직접 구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사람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즉각, 바로, 중재 없이, 그리고 환대를 받으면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거룩하고 지극히 높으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중재자 없이 직접 나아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히브리서 기자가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대제사장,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리를 놓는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예수님께 속한 사람들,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들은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직접 다가가도록 허락을 받은 참으로 존귀하고 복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서 앉는 자리가 때로는 의무감 때문에 억지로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때문에 이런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에 앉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먼저 묵상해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기도의 자리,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직접 구할 수 있는 이 자리가 얼마나 복되고 영광스러운 자리인가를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신뢰하는 각 사람을 아버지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확인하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입니다. 이 기도의 자리는 아버지께서 예수 안에서 우리 각자에게 하시는 약속이 얼마나 큰지를 확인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냥 기도의 자리에서 무엇을 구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잠잠히 기다리는 그 시간, 그 시간이야말로 우리가 얼마나 복된 인생을 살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귀한 시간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마치 마술적 능력이나 하나님을 움직이고 조종하는 도구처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고 싶은 인간의 욕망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주신 것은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한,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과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사이의 인격적인 대화다, 이렇게 이해해야 옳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제자들을 진리 가운데 인도하실 때 제자들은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신뢰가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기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다는 믿음이 생기는 것이죠. 이 신뢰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확실하게 증명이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기서 통치하신다는 사실에 대한 신뢰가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찰 때 우리는 일마다 때마다 주님을 향해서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이것은 하나님의 소원과 우리의 소원이 일치하는 순간입니다. 이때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하신 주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에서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그림 기억나십니까? 우리 몸된교회에서 예전에 나누었던 기도 그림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뜻을 확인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을 일치시킨 다음에 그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게 P죠. 그런 다음에 내가 기도한 것처럼 나의 삶을 내 기도와 일치시키는 기도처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현실이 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 것입니다. 말씀에 근거해서 뜻을 정하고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고 기도처럼 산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고 감사하는 것. 이것이 경건의 습관이 될 때 우리의 삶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버지 노릇 해주심에 대한 그 영광과 기쁨을 더 풍성하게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떠나시고 제자들은 남겨진 상태에서 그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예수님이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구하고 기도에 대한 응답을 받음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있기를 원했던 것, 그것이 바로 기쁨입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해서 기도하라 말씀하신 것이죠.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바울의 편지, 그것이 감옥에서 보내는 편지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기쁨을 말하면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빌립보 교회를 격려합니다. 바울 사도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 말씀하시는데 그 주 안에서 이 말은 주님께 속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제임스 패커는 기쁨은 네 가지 상황에서 나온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네 가지 상황은 주님 안에서 모두 다 만족된다고 얘기해요. 첫 번째, 기쁨은 사랑을 받는다는 인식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사랑을 받는 자인 걸 안다면 이 기쁨을 빼앗기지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 자신의 상황을 좋게 받아들이는 것에서 우리는 기쁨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자의 삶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상황의 끝은 지금과 관계없이 늘 선함에 귀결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을 믿고 주님에 속한 것으로 기뻐할 수 있습니다. 셋째, 가치 있는 것을 가지고 있다는 그 사실로부터 우리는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지식과 지혜의 보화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값어치 있는 것을 누군가에 줄 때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그리스도를 누구인가 전해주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사들을 가지고 이웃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지금의 상황과 관계없이 자신의 상황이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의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은사로 그리스도께서 주신 선물들을 이웃에게 나눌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하나님 앞에 어떤 상황 가운데도 주님의 것으로 나를 채워달라고 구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도 우리는 선택의 기회가 있습니다. 하나는 불안이나 두려움을 선택할 수 있고 다른 하나는 기쁨과 평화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쁨과 평화를 선택하는 사람들의 가장 첫 번째 행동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이제 29절에 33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지 않는 줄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긴 고별설교 끝에 제자들은 예수님께 이러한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에야 믿사옵나이다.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지 않는 줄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이 고백을 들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다른 말로 하면 마침내 너희가 믿는구나. 사실 이 제자들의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너희가 각각 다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올 것이다 하는 그때입니다.
비록 예수님은 아버지와 함께 계시지만 홀로 머물러 같은 이때입니다. 이런 상황을 다 아신 주님께서 이러한 상황 가운데 제자들이 당할 고난도 성령을 보내주심도 그럼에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실 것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이유를 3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십자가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두려운 사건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에워싸는 시간. 제자들은 목자를 잃은 양처럼 흩어질 것입니다. 목자이신 예수님은 홀로 적과 대면하실 것입니다. 물론 그때에도 그분은 혼자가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시는 일은 아버지와 함께 아버지의 임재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경험하는 이 시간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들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세상 역사 속에 세워진 하나님 나라의 현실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헤쳐나갈 힘을 주는 평화를 소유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쟁취하실, 아니 그분이 이미 쟁취했다고 선언하신 승리의 토대 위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에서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시간에는 틈이 있습니다. 이미와 그러나 아직 사이의 틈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죠. 주님의 넓은 품에 안겨 믿음으로 살아가든지 아니면 불안의 수렁에 빠져 살든지. 주님의 넓은 품에 안겨 살 때 우리는 여백이 있는 마음의 너그러운 삶을 살 수 있는 반면에 불안의 수렁에 빠져 살면 두려움에 쌓이고 불안에 잡혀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귀 기울여 드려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 3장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주님이시며 구주이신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지식과 그의 은혜 아래서 자라십시오. 이제도 영원한 날까지 영광이 주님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에 대한 지식과 그분의 은혜 안에서 자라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해야 할 두 가지 것이 있는데 하나는 끊어내고 하나는 씻어내야 합니다. 세상 즐거움에 빠져있던 우리의 마음의 끈을 끊어버리고 그렇게 물들어있던 우리의 의복과 때를 벗겨내는 그런 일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외삼촌 집에서 고생하다가 많은 재산을 가지고 돌아온 야곱이 원래 하나님께 약속했던 베델로 가지 않고 세겜이라는 땅에 머물다가 자기 딸이 겁탈당하는 일이 있죠.
시므온과 레위가 할례를 핑계대면서 그 세겜 족장들의 아들들, 남자들의 모든 사람들을 죽이는 그런 사태 속에서 두려움 가운데 다시 떨고 있을 때 하나님께 나타나서 베델로 올라가라 말씀하시잖아요. 그때 야곱이 했던 행동이 뭐냐면 이거예요. 야곱은 자기 가족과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명령하였다. 너희가 가지고 있는 이방 신상들을 다 버리라. 끊어내라. 몸을 깨끗이 씻고 옷을 갈아입어라. 씻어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기가 의지하고 있고 자기가 즐겨하던 것들을 끊어낼 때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과 은혜 아래서 자라가게 되고 주님의 넓은 품을 의지하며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만이 여백이 있는 삶, 누군가를 품을 수 있는 너그러운 삶을 이 고난과 환난 중에도 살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을 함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할 때마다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삶의 모습이 어떨까 이렇게 묵상하게 되고, 그럴 때마다 제가 좋아하는 스포츠 경기를 떠오릅니다. 금년도 미국 프로농구 NBA의 파이널 경기는 보스턴과 골든스테이트라는 팀이 이렇게 붙었습니다. 저는 골든스테이트를 응원하는 사람인데요. 제가 5차전을 보지 못했는데 5차전 경기에서 골든스테이트가 이겼더라고요. 이긴 경기를 TV에서 중계를 하고 있는데 재방송으로 보는데 초반에는 많이 밀려요. 그래서 보스턴이 점수가 훨씬 더 많고 오늘 경기 안 되겠다 싶을 정도로 밀렸어요. 그런데 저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미 골든스테이트가 역전해서 이겼다는 것을 알고 그 경기를 보고 있으니 그렇게 불안한 상황에서 불안하고 두려운 대신에 이걸 어떻게 역전시키고 어떻게 승리로 가져갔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은 지금 당장 망하는 것 같고 패배하는 것 같고 실패한 것 같지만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미 이긴 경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지금 이 못난 삶, 모진 삶, 부족한 삶, 실패한 것 같은 삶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일구어내시는가를 기대하면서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정말 주님의 이김에 참여하는 이긴 자로서의 삶을 우리가 넉넉히 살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잘 박힌 못처럼 새겨져서 우리의 삶을 움직이는 살아있는 말씀으로 역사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